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는 3월 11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4장 말씀을 가지고 세상적인 마음은 결코 결실할 수 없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의 집념은 쉽게 버려지지 않았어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변사 더둘로를 대동하고 총독 벨릭스에게 바울을 고소하기 위하여 가이사랴까지 올라왔죠. 벨릭스를 한껏 추켜 세우고 더둘로는 바울이 전염병과 같은 존재이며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극단적인 언어를 사용하면서 그가 성전을 더럽혔노라고 바울을 고소하였습니다. 총독은 바울에게도 변론할 기회를 주었고요. 이때 바울은 자신이 저희가 말하는 이단이라는 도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또 자신이 구약 성경을 다 믿는다라고 그렇게 증언하였죠. 자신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곧 부활 소망인데 바로 이것이 자기 자신이 지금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신문당하고 있는 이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신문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총독 벨릭스는 자기 부인이 유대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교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의 부인 드루실라는 사도 야고보를 참수했던 헤롯 아그립바 1세의 막내딸이자 사도행전 25장에 나오게 되는 아그립바 2세의 누나였습니다. 여기서 벨릭스는 바울을 자기에게 보낸 천부장 루시오가 오면 결정하겠노라고 일단 판결을 연기하면서, 그렇게 판결을 유보하면서 바울에게는 감금 상태이긴 하였지만, 즉 죄수의 신분이긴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자유를 허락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벨릭스는 그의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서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의 복음을 듣게 되죠. 바울은 그 자리에서 총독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차분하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오실 심판에 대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은혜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벨릭스가 실정에 대한 책임을 지고 총독직에서 물러나기까지 가이사랴에서 이렇게 한 2년 동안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벨릭스는 바울의 무죄함을 확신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유대인의 환심을 사야 했던 그로서는 정치적 이유로 바울을 계속 죄인의 신분으로 잡아둘 수밖에 없었죠. 벨릭스의 후임 총독으로는 보르기오의 베스도가 부임했고요. 바울은 이제 다시 새로운 총독 베스도를 상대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벨릭스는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 중에서 참 비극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사도 바울과 굉장히 오랜 시간, 2년 가까운 시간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까? 그는 사도 바울을 2년이나 개인 교사처럼 곁에 두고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특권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음은 좋은 사람일진 모르겠지만 결국 복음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벨릭스는 복음에 대하여 마음이 닫혀 있었던 그런 완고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는 바울을 자주 불러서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런데 자세히 그 마음을 살펴보면 그의 마음은 바울에게서 돈을 좀 받아낼까? 경제적인 어떤 유익을 얻진 않을까 하는 어리석은 바램과 함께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야 한다는 그런 정치적인 이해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에 대해서 정직해질 수가 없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즉 바울을 통해서 은혜의 복음을 듣고 2년 가까운 시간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세상적이어서 복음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비록 복음 앞에서 두려운 마음을 가졌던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 자기 인생에 주어진 그 놀라운 기회를 이 벨릭스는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벨릭스 말고 누가 과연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을 곁에 2년이나 두고 복음을 배울 수 있었을까요? 그런 특권을 가진 사람은 많지 않아요. 아니, 성경에도 그런 사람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바르게 배우고 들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교회에서 복음을 바르게 배우고 또한 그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인생에서 가장 복된 일입니다. 그런 점에서 벨릭스야말로 세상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하는 인물이 아닐까 싶어요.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는 아무리 복음을 듣는다 하여도 결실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건 불가능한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았으니까요. 거듭나지 않고서 하나님의 말씀이 결실한다? 이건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는 복음 앞에 합당한 마음을 가지고 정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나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진리를 들음으로써 드러나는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서 맺혀지고 있음을 날마다 확인할 수 있나요? 우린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한 복음이 우리 가운데 뿌려지게 될 때 우리는 아름답게 결실하게 될 것입니다. 절반의 마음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은혜의 복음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합당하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드러내게 될 것이고 누릴 수 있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적인 마음은 결코 결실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은 벨릭스와 같은 그런 세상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당만 밟고 쓱 지나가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 의지하여 주의 지성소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마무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섬길 때 세상적인 그 마음으로 섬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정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 앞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의 결실을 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마지막 세대 우리에게는 바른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하늘 소망 바라보시며 인내하시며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무엇인가 끝없이 묻고 또 경건을 추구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적인 마음이 아니라 오직 은혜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그 마음 있잖아요. 신실하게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합시다.